All of the pieces fit. You are the one with my full lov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요즘에 지그재그랑 무신사에서 뷰티페스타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야금야금 사모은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Go go! 짠! 패드팩을 하면서 머리를 말리고 왔어요. 너무 색깔이 없어서 립밤을 발라줘야겠어. 이거는 컬러 립밤인데 되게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멜릭서 레드벨벳 컬러예요. 이 패드는 요즘에 정말 잘 쓰는 패드인데 듀이트리 AC컨트롤 EX 딥 흔적 진정 잡티 패드. 원래 이 듀이트리 쌈부 패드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얇은 아무튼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이 라인으로 팩도 같이 나왔거든요. 그것도 너무 좋아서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얇아가지고 이게 좀 더 이렇게 붙여놓기 더 좋더라고요. 오늘 마침 딱 한 장 남기고 다 썼더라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스킨케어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가볍게 닦아내주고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속부터 쫀쫀하게 잘 채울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코스알엑스 풀핏 프로폴리스 시너지 토너. 여러 번 찹토를 해줍니다. 이렇게 속이 건조할 때는 저는 찹토를 많이 하게 되는데 찹토 토너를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여러 번 찹찹 흡수를 시켰을 때 끈적거리지 않느냐, 그렇게 흡수가 잘 되고 피부 속 수분감을 잘 채워주는지 그런 부분을 유심히 잘 보는데요. 이게 프로폴리스 토너라고 해가지고 끈적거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용을 해보시면 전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정말 평상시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일단 이 토너를 쓰면 지금 토너 단계만 했는데도 피부가 되게 쫀쫀해져요. 아, 이거는 브이핏이라고 붓기 빼는 붓기차인데 효과가 좋고요. 그리고 붓기차가 되게 보통 맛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달아요. 음료수 같이. 그래서 요즘에 꾸준하게 먹고 있어요. 자꾸 얼굴이 붓더라고요. 아무래도 딱 먹기 좋은 계절이라.
아누아 PDRN 히알루론산 캡슐 100 세럼. 저는 이렇게 인공눈물 용기에 담겨져 있는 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진짜 수분을 너무너무 잘 채워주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너무너무 충분하고 그리고 이렇게 흐르는 수분 제형이다 보니까 여러 번 레이어링하기 좋더라고요. 메이크업 전에 이 제품을 발라주게 되면 피부 안에 속광이 되게 예쁘게 비치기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인공눈물 용기처럼 생겨가지고 원래는 사용을 하다가 이렇게 끼울 수가 있는데 저는 단 한 번도 성공을 한 적이 없어요. 안 끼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충분히 뿌려서 씁니다. 이 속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겉으로 유분이 올라와요. 그러면서 좁쌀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겸사겸사 대부분 거의 한 통을 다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메이크업 전에는 스킨케어 제품들이 충분하게 흡수가 되어야 하니까 충분히 흡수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 단계들을 해줘야 합니다. 지금 수분감 있는 제품들만 발랐는데 이렇게 피부에 맑게 이런 광들이 올라오거든요. 오늘 자연광으로 촬영을 해보고 있어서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 영상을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렌 수분크림. 오늘 정말 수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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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케어인데 이거는 정말 화잘먹 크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이렇게 차르르 하고 녹았어요. 이런 완전 수분 제형인데 이런 수분크림이 보통 soothing 제형 같은 느낌처럼 생겨가지고 많이 바르면 좀 막을 형성한 것 같고 좀 두껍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소량씩 얇게 잘 펴발라줘야 하고 수분만 좀 채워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수분은 쏙 흡수되고 겉에 약간 유분감이 살짝 남아요. 근데 그게 부담스럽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고 건조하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딱 남아가지고 저처럼 건성인 사람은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은 크림이고 지성이신 분들은 진짜 여름 빼고 다 잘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수분감으로 촉촉 채워준 이런 느낌. 제가 피부 타입이 뭔가가 잘못되면서 바뀌면서 여드름처럼 나더라고요. 미쳐버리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렇게 수분 제품들을 더 열심히 챙겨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수분을 일단 먼저 잘 채워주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겹겹이 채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앞머리를 내렸어요. 너무나 충동적인 선택이었는데 약간은 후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머리 없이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코렉터 베이지. 제가 맨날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 피치 컬러를 사용해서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앞머리를 내리니까 뭔가 답답하달까? 뭔가 답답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laughs> 또 일단 내려놨으니까 아쉬우니까 한동안은 좀 유지를 하다가 길러봐야 될 것 같은데 요즘 다이소에 이 앞머리 롤 있잖아요. 뭐 요즘 뭐가 문제가 있나? 없는 거예요. 어딜 가도. 그래서 집을 뒤져가지고 간신히 하나를 찾아서 앞머리를 말고 있는데 이거 말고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거 있잖아요. 반토막만한 거. 그거 너무 쓰고 싶은데. 올영 가면 사야지 해놓고 맨날 까먹는 것 같아요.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쿼치 리커버리 카밍 블래시밤. 제가 이번에 이 파운데이션을 지그재그에서 진짜 싸게 샀거든요. 제가 맨날 VDL만 쓰다가 이것도 너무너무 좋다고 하길래 너무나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서 겸사 같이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 지금 계절에는 좀 매트할 것 같아가지고 비비크림을 같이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17, 19호고 요거는 17호 페일 컬러입니다. 사람마다 다른데 1대1 정도나 1대2 정도로 하거든요. 둘이 컬러가 정말 비슷해요. 어디가 비비인지 모르겠죠? 아무튼 좀 매트한 제품을 바를 때에는 이렇게 비비를 같이 섞어주시면 좋은데 이 쿼치 비비가 진짜 이렇게 같이 섞어서 바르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컬러 너무 자연스럽다. 그리고 비비를 섞으면 좋은 게 좀 이렇게 투명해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제가 지금 스킨케어를 좀 되게 잘 쌓았거든요. 수분감 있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게 되더라고요. 요즘 결혼식이 되게 많은데 이번 주에도 또 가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요즘 시즌 또 결혼을 많이 하는 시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추울 때는 하객룩으로 뭘 입어야 할지 고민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이 파데가 샵에서 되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알겠네. 예쁘네요. 근데 여러분, 얼굴이 되게 파랗게 보이지 않나요? 조명을 살짝 켰는데 끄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끄는 게 낫다. 끄는 건 이거예요. 괜히 갔다 왔네. 아니야, 또 그냥 촬영을 했으면 아, 조명 켜고 찍을 걸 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괜찮아, 괜찮아. 라네즈 네오 파우더. 파우더 사용해서 고정해줍니다. 광이 예쁜 거는 맞지만 이걸 또 다 살려둘 순 없으니까 파우더 양을 살짝만 묻혀서 저는 이게 왜 이렇게 이렇게 자꾸 삐뚤어질까요? 앞머리를 너무 오랜만에 내렸더니 감이 안 잡히네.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터 할 거라서 하이라이터가 들어가는 자리는 조금 더 매트하게 눌려야 그 끼임이 없다고 할까? 그렇거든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이거 사용해가지고 필요한 부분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마이 팔자. 좋아요. 좋아. 머리를 잠시 풀고 뭔가 웃긴데? 어쩔 수 없어. 일단은 keep going을 합니다. 롬앤 Better Than Contour Gray Cool. 턱 shading은 그냥 여기 두 가지 컬러 잘 섞어서 shading 해줍니다. 머리가 있어도 shading 연결은 빼놓을 수 없지. 오늘은 머리가 좀 빨간 게 티가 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이는 것보다 머리가 굉장히 빨간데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웠거든요. 아, 제가 한 여름부터 이 빨간 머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마도 계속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더 맞는다. 어쩐지 너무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라서 뭔가 좀 이상했는데 이게 맞아. 여기서 이 shading 컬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거랑 이거를 아주 살짝 여기 롬앤 이거 사면은 같이 주는 브러쉬가 있었어요. 이렇게. 너무 이 커팅과 이 모양과 모질과 이 사이즈까지 너무 코 shading하기에 좋은, 너무 딱 맞는 브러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해야 하는 부분들 먼저 터치해주고 그다음에 연한 컬러 묻혀가지고. 근데 제가 바라는 건 이 body가 좀 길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작아서 이렇게 좀 뭔가 쥐고 있는 이 그립감이 좀 부족해요. 콧망울 살려주기. 요즘에 로제 메이크업에 이 콧망울 살려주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그 nose shading 메이크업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아, 여러분 어제 저 네일을 바꿨습니다. 너무 예쁘죠? 뭔가 좀 약간 jelly bean 같은 느낌으로다가 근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이거 shading도 제가 이번에 이거 어디에 샀지? 이거 무신사에서 샀던 것 같아요. 무신사에서 뭐 주말마다 금토일 이렇게 쿠폰 주잖아요. 그거 사용해서 또 뭐 샀냐면 이거 헤라 누드 글로스 이것도 쿠폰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헤헤. 요즘에 지그재그랑 무신사에서 진짜 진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쿠폰 잘 줄 때 사면은 너무너무 가격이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다음에 제가 산 섀도우 에뛰드 플레이 멀티 아이즈 완전 lucky cool tone이잖아. 헉! 뭐 이름이 원래 이랬어? 완전 lucky cool tone이잖아? 이렇게 컬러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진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활용을 제일 많이 할 만한 컬러들이 좀 크게 잡혀있고 포인트로 약간씩 필요한 부분들이 이렇게 작게 되어 있어서 골고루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이거 뮤트의 정석이랑 요정 파우더 이거 두 가지를 섞어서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이 두 가지 크게 나온 컬러는 블러셔로도 활용할 수 있는 컬러라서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나온 게 좋더라고요. 여기저기 활용을 딱 할 수가 있어가지고 컬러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클리오 에센셜 섀도우 탭 로즈 클로저입니다. 여기서 이 핑크 컬러. 이거를 좀 더 활용을 해주는 편이에요. 아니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발색도 진짜 잘 되고요. 정말 뭐랄까 이거 섀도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가루 날림도 없고 발색 이렇게 짱짱한 거 보세요. 미친 것 같아. 그다음에 저는 여러분 눈을 뜨면 쌍꺼풀이 좀 사라지는 눈이거든요. 그래서 눈을 살짝 뜨고 좀 더 만져줍니다. 지금 너무 붉어 보일 수 있는데 또 다른 컬러들이 올라가면 괜찮아요. 아무튼 여기 브라운 컬러 사용해가지고 음영감을 살짝 제일 진한 코코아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좀 해줄게요. 요즘 조금 맑은 느낌을 내고 싶을 때에는 마스카라도 안 하고 이렇게 섀도우로 아이라인 가이드만 빼고 끝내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남은 여분을 손에 많이 덜어내고 언더 삼각존도 채워봅니다. 아! 맞아. 제가 이거를 샀는데 이거 되게 뒤늦게 왔거든요. 삐아 오토젤 라이너 모브번이랑 피넛 베이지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 삼각존 채우는 용도로 투쿨 거를 많이 쓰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 이거요. 투쿨 트임라이너 퍼지 컬러 요거를 이번에 구매해가지고 진짜 많이 썼거든요. 근데 요게 또 1+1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냅다 질렀죠. 이 모브번이랑 이거 퍼지랑 컬러 비교를 좀 해볼까요? 아래가 모브번이에요. 위에가 퍼지입니다. 퍼지가 조금 더 웜한 느낌이 있고 모브번이 좀 더 붉은기가 많이 도네요. 아, 안 지워지는 건 투쿨이 더 잘 안 지워져요. 좋은 사실. 요거는 애교살 그리기 위한 친구인데 한번 그려볼게요. 브러쉬도 있나? 브러쉬는 없네. 브러쉬가 없으면 이런 브러쉬를 하나 같이 두고 그리고 블렌딩을 바로 해주면 좋아요. 컬러가 어떻게 나오려나? 오, 너무 자연스러운데? 살살 그리니까 자연스러운데요? 보이죠? 붕어빵 먹고 싶다. 왜 나는 붕세권이 아닌 것인가? 누가 붕어빵을 팔아주면 좋으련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것도 써봐야겠다. 이거 너무 진하게 나오던데? 조절을 잘 해봐야겠어. 너무 너무 진한디? 이건 뒤에 브러쉬가 없어서 이 브러쉬를 좀 써야겠어요. 이 브러쉬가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사이즈가 딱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슥슥 문지르면 진짜 좋거든요. 발색은 진한데 그래서 블렌딩이 좀 어렵다? 근데 조절을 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 조절만 잘하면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좋았어. 애교살을 얼른 발라줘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맨날 플래시 휘그만 쓰다가 요거를 사봤어요. 로지 듀 컬러를 데려와봤는데 좀 더 핑크핑크한 아, 진짜 앞머리 안 되겠다. 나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앞머리가 있으니까요. 너무 불편하네. <laughs> 하하하하. 로지 듀 컬러를 발라줄게요. 밝은 핑크 컬러, 딸기우유 컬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도 애교살에 사용하면 좋은 컬러가 있단 말이죠. 요 밑에 있는 이 컬러. 이걸로 애교살 중앙에 이렇게 포인트를 줍니다. 이 로지 듀랑 이 애교살 펄의 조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눈썹을 좀 빠르게 그려볼게요. 안 되겠다. 뭔가 제가 이 앞머리 때문에 눈썹을 탈색을 해놨단 말이죠. 앞머리가 있는데 눈썹이 진하면 뭔가 웃겨. 좋아. 빗이 없으니까 이렇게 빗어. 그럴 수도 있지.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펜슬 라이너 다크 애쉬 브라운. 아니 여러분 아이라이너... 어? 나 카메라 쳤나? 그치만 흔들리진 않은 것 같아. 아무튼 아이라이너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좀요. 아니 맨날 쓰는 것만 쓰니까 뭔가 전 좋은데요. 잘 맞는 거기 때문에 추천해주시는 게 있다면 제 눈에 맞춰서 써보겠습니다. 좀 일자로 길게 빼줘요. 왜냐면 오늘도 역시나 속눈썹을 붙일 거기 때문에. 왜냐면 저는 좀 뒤로 길게 붙이거든요. 더운데? 그래서 머리 좀 대충 묶고. 속눈썹은 깜빡 속눈썹 thick 맞나요? 네. thick 10mm랑 11mm 섞어서 붙여줄게요. 빠르게 붙이고 오겠습니다. 제가 속눈썹을 붙일 때 좀 손이 느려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아 오늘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스키즈 노래 중에 칙칙붐이라고 있는데 그거의 페스티벌 버전이 있어요. 그 진짜 마음이 급한 노래거든요. <laughs> 사람 마음이 되게 급해져. 그거를 들으면 진짜 빠르게 붙일 수 있어요. 사람이 되게 급해지거든요. <laughs> 벌써부터 마음 급해. 한 곡에 하나씩 붙였어요. 한쪽씩. 노래가 2분 몇 초짜리거든요. 2분 30초. 마스카라는 뮤드 인스파이어 롱래쉬 컬링 마스카라. 롱 래쉬도 있고 볼륨도 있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롱 래쉬를 바르겠어요. 깔끔하게 발라줬습니다. 그다음은 섀도우 팔레트에서 진한 컬러 한 번 더 묻혀서 아이라인 쪽이랑 음영감을 살짝만 더 맞춰서 넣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펄이 있거든요. 눈두덩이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되게 입자가 차르르한 게 별가루 뿌려진 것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 눈을 떴을 때도 살짝 보이는 게 예뻐가지고 눈을 뜨고도 봐줍니다. 저는 눈을 뜨면 쌍꺼풀이 좀 사라지는 눈이라서 <laughs> 떴을 때 잘 봐야 돼요. 하이라이터 넣어줄 건데 오프라 클라우드 9이거든요. 이게 내부를 보여드릴 수 없는 이슈가 있어요. 짜잔. 이렇게 다 깨먹었습니다. 이거 다시 합쳐야 되는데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너무나 슬픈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다 깨먹었어요. 다 깨먹었어요. 다 깨먹었어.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 없지. 저는 하이라이터는 이렇게 손으로 좀 문질러서 바르는 게 좀 더 발색이 예쁘게 되고 광이 더 잘 나는 것 같더라고요. 보이나 몰라? 그다음에 뭐 앞쪽으로 세심하게 넣고 싶은 거는 브러쉬를 사용해줍니다. 그다음에 블러셔인데요. 이거 무신사에 처음으로 오픈됐을 때 샀어요. 3CE 페이스 블러쉬 핑크 필터. 컬러는 이렇게. 좀 뮤트한 핑크 컬러인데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바르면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살짝 옆광대 쪽으로 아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연결되게. 영상에 보이면 좋겠다. 너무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핑크 컬러예요. 이 브러쉬는 에뛰드에서 이번에 같이 온 브러쉬인데 이렇게 작고 오동통하면서 얇아요. 커팅이 너무 좋더라고요, 블러셔 바르기에. 사이즈도 딱 좋아. 그다음에 코끝, 뭐 턱끝 이런 데 발라주기 편합니다. 그다음에 여기 밑에 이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살짝만 포인트 넣어줍니다. 이게 딱 포인트 넣어주기 예쁜 컬러. 채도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니, 위플래시 들어보셨어요? 다 들어봤겠지? 노래 너무 좋은 거예요. 아니, 그거 무대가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너무 예뻐. 그리고 다들 너무 예뻐. 너무 예쁘게 생겼어. 부럽다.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제가 립 쇼핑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고민이었어요. 오늘 무슨 립을 바를지. 제가 인스타에다가 사진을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진을 보고 립이 너무 예쁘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걸 바를 겁니다. 롬앤 립메이트 펜슬 카야 베이지. 이걸로 립 라인을 약간 오버해서 해주고 제가 원래 너무 잘 쓰던 립이 저기 뭐냐 바닐라코 모브쉐어예요. 근데 그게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샀어요. 그때 지그재그 선런칭이었을 거예요, 그거는. 이건 무신사 선런칭, 이거는 지그재그 선런칭 해가지고 네, 전 4가지 컬러를 샀거든요. 컬러가 조금 바뀌었다고는 하던데 패키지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안 뜯어봤어요. 근데 저는 바뀌기 전 컬러를 바르긴 했는데 시어벨벳 베일 틴트 모브쉐어입니다. 저의 인생 립인데요. 비슷한데요, 이거는? 발레리나 컬러가 바뀌었나 봐요. 발레리나 컬러가 진짜 많이 바뀌었다는... 근데 이것도 약간 채도가 높아진 것 같기도 하고. 역시 나의 인생 립. 이걸 바르면 저에게 실패는 없습니다. 진짜. 완전. 그쵸? 너무 잘 어울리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좀 픽싱이 되게 좀 두고 마지막 립을 하나를 더 발라야 합니다. 요거예요. 딘토 블러젤리 플럼핑 립 틴트 뮬리줄레입니다. 요거 제가 두 가지 컬러 정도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제일 다른 컬러랑 믹싱했을 때도 예쁘더라고요. 제가 일단 손에다가 두 가지 컬러를 믹싱한 걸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예뻐요. 정말 고양이 발바닥 같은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이 뮬리줄레가 처음에 샀을 때는 이렇게 허연 것 같지? 좀 붕 뜨는데 안 맞는 것 같은데 컬러 조합이? 이게 바르고 조금 지나면서 플럼핑 효과가 딱 올라오면서 컬러도 자연스럽게 스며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진짜 맨날 이렇게 바른단 말이죠. 이런 느낌으로 돼요. 너무 예쁘죠? 보이나? 이게 실제 느낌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영상보다. 진짜 제발 제발 이거 써줘. 이 조합으로 너무 써줬으면 좋겠어. 입술 외곽까지 지나가줍니다. 플럼핑 효과가 살짝 있어가지고 살짝은 화해요. 근데 불편할 정도의 느낌은 아니라서 저는 너무 추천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또 근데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괜찮아지는데 진짜 여기 뭐가 낫다. 뭐야? 블러셔가 너무 예쁘잖아. 오늘의 메이크업. 머리가 산발이다. 머리를 하고 와야만 해. 머리 어떻게 할까? 머리도 조금 잘랐고요. 머리를 하고 와야겠다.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아무튼 입술. 이거 진짜 예쁘죠? 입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입술. 예쁘죠? 너무 힘들다. 마음이 힘들어. 또 왜 잡냐고. 블러셔 진한 거 좋아해가지고 블러셔 더 올린다고. 에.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머리를 마무리하고 올게요. 안녕! 안녕! 헤어까지 하고 왔어요. 물결을 줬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